연짱 결혼식에 왔습니다. 짧게 제가 브이로그를 찍어볼게요. 안녕. 와, 나왔다. 장나연. <laughs>
아, 근데 인화해야 돼요.
왜 거기서 다들 약간 구경하고 있어? 사진 찍으러 오세요.
신부님 옆으로 좀 더 올게요. 신부님이 가운데가 아니라
와, 남자 사이에 있다.
친한 척. 오케이, 촬영합니다. 하나, 이쁜 척 해도 되고 발랄한 척 해도 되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우, 결혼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여기까지 와서 유튜브를 찍으신다고 이렇게 분량을 여기까지 와서 뽑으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유럽으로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좀 이따 봐요.
이따 먹방 보고 가세요.
조금 마지막 촬영입니다. 마지막 촬영. 하나, 둘, 셋.
자, 연짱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고 유럽에서 1일 1맥주 꼭 하길 바래.
이제 유부의 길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애기도 없고.
안녕. 저희가 보고 지낸 세월이 거의 이제 5년인데 드디어 제가 연장님이 결혼하는 모습을 보게 되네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연짱님 결혼 축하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자, 결혼 축하해. 이제 끝이야.
연장님.
연짱님 결혼 축하드려요. <laughs> 울 것 같아요. 결혼 축
다현아, 잘 살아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연장님 결혼 축하드려요. 결혼 축하드려요. 행복하세요. 오늘 너무 예뻐요. 오늘 너무 예뻐요.
신부 입장. 신부님께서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장난 예쁘다.
신랑 신부 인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계란만 있으면 삼시세끼 챙겨 먹을 수 있는 그녀를 위해 냉장고에 계란이 떨어지지 않게 하겠습니다.
둘, 짠 음식을 싫어하는 남편을 위해 싱겁게 음식을 하되 제 손은 소중하니까 설거지는 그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아내를 위해 제 월급을 다 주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영광이다, 영광. 예뻐요.
먹겠습니다.
선우 브이로그. <laughs> 오, 잘 먹는다. 멋있는데? 이거 잘 먹는다. 잘 먹는데, 근데? 맛있게 맛있게 하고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배 안 고파?
연락드릴게요. 고생하셨어요.
전 지금 유럽 신혼여행 중이고 잘 살겠습니다. 싸우지 않고 아시겠죠?
네.
네. 그리고 자, 보성 녹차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